안녕하세요, 주간느바의 쭈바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느바 소식입니다. 엘에이 레이커스가 샌안토니오 스퍼스를 꺾고 시즌 팔 승을 장식했습니다. 오프시즌 팀과 삼 년 약 삼천만 달러 규모의 재계약을 체결한 탈렌 호튼 터커가 손가락 수술 이후 치른 시즌 첫 경기로 십칠 득점 활약과 함께 성공적인 복귀전을 치렀습니다. 여기에 켄트 베이즈모어의 로테이션 제외와 항상 문제가 되었던 two big 라인업 대신 one big 라인업을 고수했고, 이 중심에 있던 앤서니 데이비스는 몬스터 퍼포먼스와 함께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시즌 여덟 번째 더블더블 달성에 성공한 데이비스는 일 쿼터에만 십구 점을 적립하며 심상치 않은 경기 출발을 알렸는데요. One man alley-oop을 포함해 올려주면 전부 내리꽂는 수준의 alley-oop 쇼를 보였고, 그 결과 paint zone에서만 이십 점을 적립했습니다. 데이비스는 이번 시즌 자모란트에 이어 paint zone 득점 순위 이 위에 올라있으며 restricted area에서의 평균 야투 성공 개수는 가장 많은 기록을 유지 중입니다. 외곽에서도 득점 창출이 가능하지만 인사이드에서도 압도적인 득점력을 선보이는 데이비스는 오늘 총 삼십사 점을 올렸고 개인 통산 삼백십구 번째 더블더블을 달성했습니다. 이 더블더블 기준을 삼십 득점과 십오 리바운드 이상으로 둔다면 마흔여섯 번째 기록으로 이천십구 년 일월 십칠일 해당 부분 단독 일 위에 오른 이후 꾸준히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샌안토니오와의 두 번의 맞대결에서 모두 몬스터 퍼포먼스를 보이는 만큼 우리 날짜로 십이월 이십사일에 있을 세 번째 맞대결에서도 기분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데이비스는 현 리그 트렌드에 가장 잘 맞는 big man으로 이는 버블 갈매기의 무시무시함에서 증명되기도 했죠. 부상 변수만 없다면 리그 최고의 선수라 불려도 무방할 정도로 공격과 수비에서 압도적인 면모를 보이는 데이비스는 현재 르브론 제임스가 이탈한 팀의 중심이자 에이스입니다. 오히려 천구백팔십사 년생의 노장보다 일 옵션 역할을 자처해야 하는 만큼 막중한 책임과 함께 개인 통산 두 번째 우승을 노리는 데이비스가 내일 있을 시카고 불스와의 back-to-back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애틀랜타 호크스가 밀워키 벅스를 꺾고 연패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육 연패를 기록하고 있던 만큼 승리가 간절했던 경기였는데요. 팀의 에이스 트레이 영이 초반부터 득점 사냥에 나서며 압도적인 공격력을 선보였고, 그 결과 전반 십칠 분 십육 초를 뛰는 동안 일곱 개의 삼 점을 포함해 이십칠 점을 기록하며 밀워키 수비코트를 박살냈고, 이로 인해 일찍이 승기를 잡는 그림을 연출했습니다. 사 쿼터까지 십일 점을 넣으며 총 사십이 점을 포함한 더블더블 퍼포먼스를 선보인 영은 이번 시즌 새롭게 규정된 파울 관련 이슈로 인해 자유투 획득에 좀처럼 재미를 못 보고 있는 선수 중 하나로 분류되며 시즌 초반 리듬을 잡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최근 경기들을 보면 자유투 안 던져도 된다는 식의 매서운 슈팅 감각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결과로 인해 개인 통산 열일곱 번째 사십 득점 이상 경기를 치른 영은 현역 선수 기준으로 케빈 듀란트와 르브론 제임스를 모두 소환하며 이 부분 공동 일 위에 올랐습니다. 네 번째 시즌을 치르고 있고 해당 시즌은 아직 경기가 많이 남았기에 이 부분 단독 일 위 자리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영은 최근 정규리그는 플레이오프보다 훨씬 지루하기에 플레이오프처럼 뛸 동기부여를 만들어야 한다는 발언으로 이슈가 되기도 했는데요. 실책이 많지만 이렇게 매서운 퍼포먼스를 이어가는 와중에 동기부여까지 만들게 된다면 과장해서 경기당 오십 득점도 가능할 정도로 최근 폼이 상당히 좋습니다. 포워드 디안드레 헌터가 오른쪽 손목 수술로 인해 장기 결장이 확정된 상황이지만 연패 탈출에 성공하고 분위기 반전을 노리는 애틀랜타는 내일 올랜도 매직을 상대로 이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 브루클린 네츠가 오클라호마시티 썬더를 꺾고 동부 컨퍼런스 열다섯 개 팀 중 가장 먼저 십 승 달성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삼 연승 상승세이자 식스맨 패티 밀스가 무려 아홉 개의 삼 점을 폭격하며 구단 역대 단일 경기 기준 공동 삼 위에 오르는 쾌조의 슛감을 선보였습니다. 갑자기 삼 위에 있지만 경기는 안 뛰는 저 선수가 생각나네요. 밀스의 활약도 활약이었지만 오늘 경기는 과거 오클라호마시티 소속으로 한솥밥을 먹었던 케빈 듀란트와 제임스 하든이 나란히 친정팀을 방문한 경기였는데요. 하든이 최악의 야투난조를 겪긴 했지만 열세 개의 어시스트를 적립했고 듀란트는 듀란트스러운 경기를 펼치며 친정팀의 비수를 꽂았습니다. 특히 듀란트는 오클라호마시티만 만나면 무시무시한 기록을 세우기로 유명한데요. 오클라호마시티를 상대로 가장 높은 평균 득점을 기록 중인 만큼 오늘도 해당 평균 득점 수치를 넘어서며 좋은 경기를 선보였습니다. 자유투 수혜를 받지 못하는 하든을 대신해 열네 개의 자유투를 얻어낸 건 덤입니다. 이번 시즌 듀란트는 경기당 열한 개의 야투를 성공시키며 해당 부분 일 위에 올라 있는데요. 그 야투 성공률 부분을 본다면 경악 그 자체입니다. 열 개 이상의 야투를 시도하는 선수를 기준으로 전체 사 위에 올라있는 듀란트의 순위가 놀라운 건 그가 주로 슛을 던지는 지역이 골대 바로 근처가 아니라 미드레인지 구역을 포함한 코트 전체적인 부분이라는 점이며 이는 순위에 이름을 올린 선수들의 포지션만 생각하더라도 잘 알 수 있죠. 득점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고 팀 성적도 받쳐주고 있는 만큼 현 시점 가장 유력한 엠브이피 후보인 듀란트는 하루 휴식 후 십칠 일 또 다른 친정팀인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를 만나게 됩니다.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의 어시스턴트 코치인 데이브 예거가 암 치료를 위해 몇 주 동안 팀을 떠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알려진 바로는 두경부암 초기라고 하는데요. 예거는 이에스피엔의 에드리안 워즈나로스키를 통해 다행히도 암이 일찍 포착되었고 완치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긴 하지만 치료 과정에 대한 두려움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구단과 함께 원정을 다니며 항암 치료를 받는 건 힘들기에 이를 위해 팀에서 한동안 물러나는 것을 알렸습니다. 예거가 본인의 암 치료 소식을 알린 또 하나의 이유는 다른 사람들이 암에 관해 조기 검사를 받는 걸 권장하기 위함이었다고 하네요. 이 초기인 만큼 잘 치료해서 건강하게 돌아오길 바랍니다. 어제 뉴올리언스 펠리컨스가 멤피스 그리즐리스를 잡아내며 시즌 이 승을 신고했죠. 단 한 번도 상대에게 역전을 허용하지 않은 완승으로 일 쿼터에만 삼십오 점을 넣으며 에이스 브랜든 잉그램의 복귀전을 승리로 자축했습니다. 멤피스는 시종일관 어수선한 수비로 상대에게 득점을 헌납했고 이는 비단 어제 경기뿐 아니라 이번 시즌 전체를 놓고 보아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멤피스는 지난 시즌 defensive rating 전체 육 위에 올랐던 나쁘지 않은 수비팀이었는데요. 현재 수치를 놓고 본다면 리그 최악의 수비팀이라고 봐도 무방한 상황입니다.
에이스 자모란트는 어제 경기 후 트위터를 통해 본인이 더 잘해야 한다는 글을 남기며 삼 연패로 분위기가 다소 가라앉은 현 상황의 책임을 본인에게 묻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즌 초반 좋았던 기세와는 달리 다시 오 할 승률 미만으로 전락한 팀은 내일 현재 일 승에 그쳐있는 휴스턴 로켓츠를 만나게 됩니다. 이번 시즌 가장 유력한 신인왕 후보를 뽑자면 현재까지는 클리브랜드 캐벌리어스의 에반 모블리가 가장 유력할 겁니다. 공격과 수비 양측에서의 존재감이 어마어마하며 현재 다리우스 갈란드와 함께 팀의 상승세를 이끄는 유망주로 이들은 어제 보스턴 셀틱스와의 경기에서도 맹활약을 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죠. 보스턴은 제이슨 테이텀이 여덟 개를 던진 삼 점 중 단 하나만을 성공시키며 얕은 한조를 겪었는데요. 경기 스코어가 구십일 대 팔십구였다는 걸 생각한다면 삼 점 한 개만 더 넣었어도 승리할 가능성이 높았던 만큼 그의 부진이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이번 시즌 유독 얕은 한조를 겪고 있는 테이텀을 두고 과연 보스턴의 에이스가 테이텀이 맞냐는 말이 꽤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찐 에이스 제일런 브라운의 이탈로 인해 대타 에이스 역할을 맡은 데니스 슈레더는 인터뷰를 통해 테이텀은 이런 일을 겪고 나면 누구보다 먼저 체육관에 가서 훈련하고 가장 늦게 돌아가며 올바른 일을 하고 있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여기에 테이텀이 스스로 해답을 찾을 거라고도 했는데요. 십구 점이나 앞서던 경기를 뒤집힌 게 온전히 테이텀의 부진 때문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팀의 간판 스타로 불리는 만큼 반등의 여지는 필요해 보입니다. 보스턴은 내일 클리브랜드와 rematch를 치르게 됩니다. 패트릭 베벌리는 이번 오프시즌 네 시즌을 함께한 엘에이 클리퍼스를 떠나 미네소타 팀버울브스에 합류하게 되었죠. 젊은 선수들에게 에너지를 심어주고 있는 베벌리는 어제 친정인 스테이플스 센터를 방문했고 클리퍼스 구단은 베벌리의 헌정 영상을 공개해 그를 환영해줬습니다. 경기 후 베벌리는 클리퍼스에 있던 시절을 회상했는데요. 웃는 일이 많았던 시절이라며 본인이 속했던 클리퍼스 선수들은 엘에이를 레이커스의 도시에서 클리퍼스의 도시로 바꿨다며 팬들에게 설렘을 선사했고 사람들은 어떤 이유라도 클리퍼스의 농구를 보고 싶어했고 이에 감사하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비록 베벌리의 현 소속팀은 졌지만 구소속팀의 최근 기세가 뜨거운 만큼 베벌리는 여러모로 의미 있는 날을 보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최근 스카티 피펜의 책이 발매되었고 이 반응이 상당히 뜨겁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피펜이 팀 동료였던 마이클 조던만큼 위대한 선수이자 역대 최고의 선수로 기억되고 싶다는 말을 포함해 그 조던을 깎아내리는 글들을 서슴없이 적었기 때문인데요. 워싱턴 위저즈의 카일 쿠즈마는 이 책의 한 구절을 사용해 이 에너지가 스포츠를 위함이 아니라며 피펜에게 일침을 날렸습니다. 그 구절은 바로 조던이 농구를 망쳤다는 내용인데요. 피펜은 팔십 년대 놀이터에서는 모든 사람이 볼을 돌리며 팀을 돕기 위해 패스를 했지만 구십 년대에 들어 그게 멈췄고 다들 마이클 조던처럼 하고 싶어 했다고 했습니다. 피펜에 따르면 조던은 패스하고 싶지 않았고 리바운드를 잡고 싶지 않았고 상대 에이스를 수비하고 싶지 않았으며 본인을 위해 모든 것이 이루어지길 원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렇기에 피펜은 게임의 진정한 의미를 구현하고 모든 걸 할 수 있는 르브론 제임스를 역대 최고의 선수라 생각한다고 했는데요. 이외에도 피펜은 천구백구십오 구십육 시즌의 시카고 불스가 이 년 연속 우승을 달성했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를 이길 수 있다는 말과 함께 각 포지션별 매치업을 말하며 본인과 듀란트는 동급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모로 논란이 되고 있는 피펜의 책인데요. 저도 한번 구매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십오일 주간 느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른 영상도 감상하시는 걸 강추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Oh la la la, don't worry, it'll be okay. Empty streets in this wasting daily life. You look so worn out. I wanna be there for you. I wanna stay by your side. Ooh, I'll be with you. I don't know, oh, what should I do? I just hope that all this will just pass by you. Everything's gonna be fine. This too shall pass away. If you're together, look at me, miss you, baby. Don't forget me, I'm always looking with you, by by your side. We can get over this, baby. Oh, just like always. You and me, la la la. Oh, we are gonna be okay. You and me, ah, ah, ah. Oh, we are gonna be okay. When you're tired, when it's hard, we sing together. Oh, la la la. Don't worry, it'll be okay. Remember always be standing by your side, we can get over this.